挨拶しなよ。
안녕하세요.
携帯見ないでよ。捕獲するけ。
言ってまして。
耳。
ポッカを。うん、目ね。
耳。
耳こっち。うん。
준비 끝. 어서 오세요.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私の小学生から友達。
네, 잘한다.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 라고 했어.
응?
시아 엔믹스 와까루? <laughs> 설현 와까루?
그거 쟤한테 해봐.
야, 미쳤냐?
아, 이거 너무 문과 감성이야.
애들 이거 세운 거 봐.
얘는 다 문과지? 너무 말이 많아.
어, 근데 진짜 다 문과야.
그치?
시안 어때?
갈치.
雨すごいね、こっちも。
텐텐 먹고 힘내겠습니다.
갈치바다 애월.
どうしよう。海だよ。もともとめっちゃ綺麗なその海だよ。
나도 안 좋지.
아니, 앉았어? 왜? 찍고 있어?
응.
나 찍어야지.
시안 何の味する？
何の味がある？抹茶。
抹茶？
うん。
抹茶とカスタードする？
うんうんうん。 한림에 있는 거 맞나?
어, 맞아요.
너 왜 완전 잘 봤어?
맞아.
시원청량 여름 국내
저 치카구니.
먹었어? 어때?
나머지는 말차.
어.
우와. 슈야.
응.
코코 코코. いいのいっぱいあるね。
ね、黒曜石。
색이?
石。
버섯 귀여워.
초딩.
안 들고 왔어.
야, 컵도 예쁜 거 진짜 많네.
한마디라니, 한마디.
안녕하세요. 잠깐만. 아이.
우유 들어간 커피 귀여워.
이거 망고 크림 마차 라떼인데 정말 맛있어요. 신메뉴.
야, 커피 향 말고도 좀 다른 향이 나는데.
이라는 거야? 딴 거 먹으래?
다른 거 먹는다고?
はい.
필라면 통해?
일로?
통하는 것 같아.
뭐라고?
통하는 것 같아.
왜?
내 감성이 잘못된 게 아니라 너가 특이한 거라니까.
너라니 누나한테.
그니까.
누나가 잘못된 거야 라고 해.
너가 틀리게 하는 거야.
<laughs> 너가 틀린 거야. 아, 일남보다 한국어를 못하면 어떡해.
그니까.
누나 아직 샷 아니?
응?
누나?
응?
시대일 때.
나?
응. <laughs> 아. 친해지길 바래. <laughs>
감사합니다.
なんて書いてる？
なんか今の説明。
태. 응?
あ、何しよう。
우리는
바로.
어디세요?
ネタ주세요。
싫어. 今から家に帰ります。
何準備って。
그래, 도르 준비, 신조어 준비.
うん。うん。
어제 하긴 했는데 진짜 엄청 심각했거든요. 그래서 원래 주에 한두 번만 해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일본에선 안 올 걸 아니까 오늘 한 번 더 하려고요. 어제 제가 뜯을 때 너무 아팠다고 자기가 뜯겠대요.
痛い。
쉬야, 코코까라. この
うん、わかったって。
分かったって。言い方。
それどころじゃないね。
この真ん中を。見て。 아니 얘가 여기 블랙헤드가 엄청 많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깨끗해졌어. 이거 제가 최근에 치겠대. 그 흔적 패드인가? 그거 있잖아요. 그 스킨 패드? 써보고 되게 괜찮아가지고 마스크팩을 한번 사봤는데 제 피부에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에 지금 거의 한 2박스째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 그 마데카소사이드 성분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다른 브랜드 수분크림도 그 성분이 들어간지 몰랐거든요. 근데 그거 계속 썼는데 아무튼 저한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あー、冷たい。
아타리마예요. 아니 이 얼굴이 너무 작아가지고 저기 막 흘러내리더라고요. 나는 모자른데. 오늘의 야식은 피자입니다. 소리 질러!
そうね。卵がうまい。
見せてくれカメラに何食べるか今。 이거 반찬으로 사고 남은 거 지금 먹고 있어요.
ああ。
フォークでしなよ。
顔。
もう一回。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バイ。うん。うん。いい感じ。
저는 차 시키고 시아는 커피 시켰어요.
美味しい。
호이야.
음, 微妙。微妙。
오, 이 간지양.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며칠 동안 계속 비 와가지고 돌아가는 날까지 계속 흐릴 줄 알았는데 오늘 날씨 너무 좋아요.
はい、UFO キャッチャーしに行きます。
지금 인형 뽑기 아주 꽂혀가지고 유혹했자 한국어 대 인형 뽑기.
인형 뽑기.
人形取る인형 뽑기.
아,
人形가 한국어 대 인형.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응?
뽑. 発音さめっちゃうまい。なんか私が3回5回に言ってくれならちゃんとできる。
いや。
謙遜謙遜
いや、すぐ忘れる。
忘れるのは、そう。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뽑기. 言ってくれたセリフ。 여긴 한국이고
なあ、いいって。
日本語でもいいよ。
忘れた。 여기 한국이고 나는
나는 자, 一回で。
여긴 한국이고 나는 누나 없으면 혼자란 말이야.
言えるか。
<laughs> 시작.
여기 한국이고 나는 누나 없으면 혼자란 말이야. 어이.
<laughs> 귀여워, 귀여워. <laughs> 마사지? 마사지?
これダメだ。
죄송합니다.
やった안녕하세요.
시야 하얗게 하얗게. 얘 지금 이거 인형 뽑아가지고 방금.
야? 야, 너가 뽑았던 거다.
<laughs> 息子ですか？
うん。
何歳ですか？
うん、サムス。
어?
サムス。
3살가 다니시요?
20。
스물다요.
あ、そう。
<laughs>
그 우리 아까 배 탔던 데 있잖아. 성산항.
아, 이거 누가 아.
바베큐장에서 근데
시아가 好きなのなんて。
俺が好きな食べ物は、
うん。
너네 엄마한테 전화할 수도 있어.
おい。
あ、なんやね。
누나가呼んだらさ、ちげえよ、それじゃねえよ。さあ、また。シュヤ。
うん。
シュヤ、たこ焼きもあるって。ここ福岡じゃないし。
え、うまそう。
うん。おいしそう？
うん。うん。
음, 맛있다. 한번 만들어.
아니야, 그 작년에는 누가 이걸로 만들었어.
지금 별이 엄청 예쁘게 보여요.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일 듯해.
찍혀?
どう？
うまい。
ちょっとみかんとは味が違うでしょ。
うん。甘い、こっちの方が。
赤ちゃんの時はさ、この白のあるやん。
うん。
これ全部抜けて食べた。
うん。
これ。
嫌いじゃなかったけど、
うん。
撮るの楽しくて撮ってた。
<laughs> そうなん。
うん。
今してくれよ。
え、
してくれよ。
いいなとこいっぱいついてる。
アストリ。 아이씨, AI。もう帰るよ。
じゃあねー。
Vertical takeoff.